업그레이드 시작. 사실 업그레이드라면은 내비 업그레이드로 하는 사람이 있고, 또 반대로 또 폰토스 들어가서 펌웨어 업데이트 하는 사람이 있고 그래요. 펌웨어 업데이트하고 지도 업데이트를 동시에, 동시에, 동시에 해야지. 펌웨어 업데이트를 안 하고 지도만 깔거나, 또는 지도를 깔고 펌웨어 업데이트를 안 하거나, 응? 둘 다 안 하거나, 이거는 되게 바보짓이다. 업데이트를 해야지 여러분의 그 내비 쓰는 데 삶이 윤택해지는 거예요. 물론 차에 뭐 다 껴나온 거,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이렇게 하는 사람들 말고, 그 아닌 사람들을 내가 위해서 보여주는 거거든. 근데 정작 그 글 쓰는 새끼들 보면 차도 없는 새끼들이 꼭 그래요. 남 잘 되는 꼴 보기 싫으니까. 차도 어디서 씨발, 어? 할부 장기야 삼십육 개월 할부한 새끼가, 어? 차도 없는 새끼가 나. 차도 없는 새끼가 남 잘 되는 꼴 보기 싫어갖고, 아, 욕하고 악플 달아놓고, 응? 하여튼 뭐 욕, 욕하고 악플 달지 마라 새끼들아. 알았어? 어? 알았어 몰랐어?
Moving smart. Genie.